안녕하세요, 망고입니다. 제가 이번에는 이거 베이비돌 소개를 할 건데요. 먼저 얘는 제 첫 번째는 아니고 첫 번째이자 마지막인 베이비돌 보미입니다. 제가 이름을 보미라고 지었어요. 이렇게 하고 제가 이렇게 점은 이렇게 그려줬고요. 네임펜이 아니라 네임펜으로 하려고 하다가 두꺼운 네임펜밖에 없어서 볼펜으로, 검정색 볼펜으로 그냥 대충 이렇게 해줬어요. 잘 안 지워지더라고요, 이게. 물로는 잘 모르겠지만 손으로 하면 잘 안 지워져요. 그리고 리펜은 안 한 상태고요. 이렇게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 이렇게 대충 제가 이렇게 머리를 따주긴 따줬는데 여기 이게 노란색이에요. 그리고 여긴 주황색, 여긴 노란색. 카메라 보시면 잘 티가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대보면 딱 티가 나요. 이건 노란색이고 이거는 잠시만요. 이건 노란색이고 이건 뭔가 좀 진한 좀 주황색이에요. 노란색, 주황색. 이렇게 좀 뿌리 염색 그런 거 해줬고요. 색을 해줬고 얘 몸에는 베이비돌 골드라벨이라서 착색은 별로 없지만 여기 팬티 보시면 여기 부분만 이런 게 있어요. 이게 착색은 아닌 것 같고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런 게 있어요. 볼터치는 원래 골드라벨이 볼터치가 이렇게 잘 돼 있고요. 원래 베이비돌 골드라벨이 아닌 거는 볼터치가 잘 안 돼 있어요. 아예 안 되어 있는 것도 있고. 그리고 2014년도에 거는 아마 이게 베이비돌 이게 입술이 보라색일 거예요. 2015년에 이제는 이게 입술이 핑크색으로 됐어요. 그리고 신발은 제가 이따가 다이소에서 살 거고요. 옷도 다이소에서 살 수도 있어요. 신발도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다이소에서 아마도 살 거예요. 그때 다시 살 때 제가 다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.
네, 이렇게 지금 노란색이고 여기 딱 주황색 티가 나죠, 이제. 하고 제가 원래 이거 이렇게 앞에만 머리 자른 다음에 염색을 시켜주려고 했었어요. 그런데 예쁠 줄 알고 했는데 직접 해보니까 조금 어렵기도 하고 잘 맞추기가 힘들어서 염색을 시켜줬어요. 염색은 뭐 예쁜 것 같고, 그런데 머리 자른 게 좀 후회가 돼요. 머리 안 잘랐을 때는 진짜 너무 예뻤거든요. 근데 이제는 별로 조금밖에 안 예뻐요. 그래도 제 베이비돌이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이렇게 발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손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벌려져 있고 벌려져 있고 여기 붙어 있고 여기 벌려져 있고, 발도 그냥 뭐 원래 그냥 인형처럼 생겼어요. 발은 그냥, 네, 그냥 인형처럼 이렇게 발톱도 있고 여기에 이렇게 얘는 앉으면 좀 이상한 게 이렇게 앉잖아요. 하고 앉으면 팬티가 보인다는 거예요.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얘 옆에 같이 앉았었는데 팬티가 보였었어요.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만약에 앉았다고 치면 이렇게 보이잖아요. 그래서 앉히는 건 별로 잘 안 해요. 이렇게 눕히거나 이렇게 일어서라고는 자주 해요. 이렇게 일어서. 어이구, 어이구, 이거 어떡해. 네, 지금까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